영화과 학생이면 영화 쪽으로 가는데 지역이 무슨 상관이에요? 기술 스텝 타 지역, 타 지역 학교 나와서 전혀 상관없어요. 제가 봤을 땐. 텃세를 부리는 사람이 있긴 있는데 어디 가도 텃세가 안 통해요. 전문 분야는 본인이 뛰어나면. 본인이 그 분야의 전문가인데 뭐가 텃세가 필요해요? 그 어떤 환경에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적응만 되면 바로 전문가로서 기질이 나오기 때문에 몸에 전문가라는 건 말 그대로 몸에 체화되어 있는 거라고. 가공되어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진검 결투를 할 때 바로 표시가 나죠. 텃세를 부리고 뭐 이렇게 그런 거는 진검결투가 아니라 목공결투할 때 뭐 장난치면 그러지만 진검결투는 장난을 못 쳐요 항상. 왜냐면 장난치다 죽을 수 있거든요. 프로의 세계란 그 정도의 어떤 확신을 가지고 네, 살아가는 거죠. 텃세 같은 거나 아니면 네, 손해보는 거 그런 건 제가 봤을 땐 전문 분야면 분야일수록 그런 거는 무의미하다 이렇게 내 생각을 합니다. 영화과에서 뭐 전공했는데요? 아, 연출. 음, 연출 전공했군요. 연출은 더군다나 남 밑에 들어가고 이런 시기가 있긴 하지만 본인이 메가폰을 잡는 거기 때문에 본인 어떤 지휘력 같은 거, 가장 중요한 어떤 연출력. 본인이 주체가, 주체가 돼서 지휘를 해야 되니까 메가폰을 잡고 지휘를, 총지휘를 해야 되니까 굉장히 막연하고 힘들어요. 아는 사람도 엄청 많아야 되고 각 스태프들, 전문가들을 다 알고 있어야 되고. 본인이 능력이 있어도 주변에 인맥이 없으면 영화 못 만들어요. 좋은 작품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굉장히 많이 시간이 걸리는 거야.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려요. 모든 기초과정이 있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영화를 하고 싶으면 이제 어떤 장르의 영화를 본격적으로 하고 싶은지 메가폰을 잡고 싶은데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게 해서 자본도 없을 뿐더러 주위 동료도 없고, 근데 자본이 있다고 해서는 자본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지 쫄딱 망해요. 제대로 된 작품도 못 만들어내고. 그럴 때 이제 그런 과정 속에 고민을 하면서 글을 쓰는 거예요, 시나리오를. 그래서 시나리오를 한 오십 편 정도 쓰게 되면 그때 되면 무르익고 그거 쓰면서 자기도 무르익고 주변 사람도 아- 만나서 알게 되고. 근데 그때까지 못 버텨요. 보통 사람들. 요즘 사람들 특히 그때까지 못 버텨요. 그리고 그렇게 한들 연출이 됐을까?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겉으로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그 내공이라는 게 있어요. 그 사람이 그 전문 분야라는 건 누구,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전문 분야라고 얘기하는데 그 전문 분야의 그 숙성된 내공, 그것이 내 중요하거든요. 현장에선. 경험이 많으면 당황을 안 하고 일머리를 알아서 착착착 풀어가는데 경험이 없으면 일단 엄청 당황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일머리를 몰라서 네, 추진이 안 되는 거예요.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 처음 오신 분들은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채팅을 시작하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얘기하면 아, 이 사람 노땅이네, 뭐 또 좀 뭐 채팅하면서 그딴 거 못하러 해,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런 게 가장 기본이에요. 처음 보는 사람이더라도 안녕하세요 하면서 허공을 대고 인사를 하듯이 대중들한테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하면서 저는 누굽니다? 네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가까워지고 서로 이렇게 인사도 하고 이런 게 기본인 거예요. 가장. 인터넷도 마찬가지예요. 배우가 될 사람이면. 합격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 많지 않아요. 나이가 좀 들고 숙성된 사람들이 많이 합격해요. 그리고 현장에서 활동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예종은 많이 뽑아요. 외모 따위로 한순간 마음을 혼란시킬 수 있어도 관객을 지배할 수는 없는 겁니다. 감동을 줄 수는 없는 거라고. 어, 짧은 순간에 뭐 이렇게 사람을 심쿵하게는 할 수 있어도 긴 시간 어떤 역할로서 장악하는 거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잔재주로 승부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그런 잔재주로 승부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뭐 외모 따위로 다 배우가 되게 해요. 그래서 뭐 잘생긴 배우들 보면 아, 저 사람은 얼굴이 잘생겨서 성공한 거야. 그렇지 않아요. 그건 아주 오해입니다. 오해. 얼굴이 잘생겨서 그렇게 잘된 게 아니라 될만하니까 된 거예요. 다른 분야도 그만큼 숙성이 됐기 때문에 얼굴도 매력적이야. 이런 게 이제 조화를 이룬 거지. 순전히 얼굴 때문에 저렇게 잘 됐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주 잘 모르고 얘기하는 거죠. 현역 비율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퇴 휴학도 엄청 많이 해요. 예종은. 자퇴, 휴학 되게 많이 합니다. 한국예술종합학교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거기는 네, 대학교가 아닙니다. 연극원 맞죠? 음악원, 무용원, 국악원이란 표현을 써요. 대학교란 말을 안 써요. 그거는 뭐냐? University 학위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칼리지냐? 칼리지도 아니에요. 어, 그게 기준이 뭐예요? 교육 분야, 문광 분야, 노동 분야. 시험을 보는 학생들은 그것도 모르고 봐요. 그래서 자기가 학위가 되는지 알아. 그건 학위가 아니에요. 수료증. 학사 학위는 안 나와도 수료증이 나와요. 예술사, 전문학사, 대학원 또 지나가고 그런 게 나오기 때문에 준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준한다. 음, 학위는 아니지만 거기에 내 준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요. 그래서 유학을 가도 교육체제가 커리큘럼이나 이런 것들이 학사 체제를 띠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대학원 진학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외국에서는 돼요. 그러니까 그 학위를, 그 수료증을 가지고 외국을 가면 진학이 돼요. 국내에서는 과거에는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지금은 상당히 어려운, 어려울 거예요. 지금은. 입학하기가 되게 힘든 학교죠. 나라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는 학교고. 여하튼 국립이잖아요. 연기 쪽에서 아마 따라갈 수가 없을 거예요. 거의 연기의 신이라는 사람들은 동대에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그 선배님하고 또 깃방만에 막혔다. 아이고 이런.